왕피천 하루를 나가고 있습니다. 일 마치고 왕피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저께는 한 17마리 잡았죠. 17마리 잡았고 다행히 뭐 바가지는 별로, 와이프한테 바가지는 별로 안 꺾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일 마치고 피크 타임이 지났죠. 왕피천 요즘에 피크 타임은 2시에서 4시까지인데요. 피크 타임 지났기 때문에 뭐 어제처럼 많이 잡을 수는 없고요. 뭐 재수 좋으면 몇 마리 잡고 그럴 가능성이 큽니다. 일기 예보상으로는 22도 정도 보이는데요. 지금 28도, 대기 온도가 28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기 온도가 28도면 엄청 민물이 뜨겁죠. 오늘 낮에 대박날 이제 징조를 보이는데요. 의외로 울진 장날이라서 그런지 투망사들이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너댓 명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일 마치고 오시는 분도 또 많이 계시죠. 저도 이제 일 마치고 가니까 일 마치고 오는 분이 한 또 너댓 명 될 겁니다. 서너 명 돼요. 자, 빨리 가서 단기간에 최대한 많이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뭐 많이 죽었습니다. 그 산소 부족으로 잡아놓은 고기들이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살림망을 큰 걸로 해가지고 하나 실었습니다. 사각 통발을 개조한 살림망을 실었습니다. 어저께도 이거 갖고 갔다면은 뭐 다 살릴 수 있었죠. 다 살릴 수 있었지만은 그게 불가능했습니다.
사륜을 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왔네. 지금 다 모였네. 야, 전부 다 모였네. 선수들 다 모였습니다. 퇴근하신 분들 다 왔네. 아래쪽으로 내려면 안 될 것 같고, 뭐, 안 붙나? 안 붙는 모양인데요. 솔직히 낚시하네. 아하. 일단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전부 옷을 벗고 있습니다. 아, 물이, 야, 물이 이거 뭐 희한하게 내려갑니다. 야, 투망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물이 너무 붙어서 내려가네. 사륜 오토바이 이게 철수하네. 선수들 전부 철수하네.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내렸습니다. 야, 새바람이 부네. 바람 방향이 바뀌었네. 아, 지금 다 이제 물 빼고 철수하지 않습니까? 야, 씨.
어제보다 바닷물 수온은 2도 올랐어요. 2도 올랐고, 이 민물도 같이 올랐는데, 야, 오늘 영 아닌 것 같아요. 내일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게 맞바람 비슷하게 붑니다. 좀 잡았습니까?
아니, 나 구멍 와서 투망도 안 치고 치기 하려고 투망 칠려 하는데 이제 바람 바꾸러 보려고.
아, 방금 바람 바뀌었네.
이게 딱 칠려 하는데 바람 이리 막
야, 이거 완전히 투망이 날아가나, 이거.
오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치보지도 못하고. 아, 어저께 형광안경이 그 테가 부러져 가지고, 형광안경을 못 쓰고 투망을 했거든요. 아, 그래, 눈이 안 보여가지고, 고기가 안 보여가지고 정말 힘들었는데요. 오늘 이제 테를 바꾸고 새로 장착을 했습니다. 세팅을 딱 했는데, 아, 그래서, 저 온다. 두 마리 온다. 됐어, 됐어. 좀 전에 황어 몇 마리하고 모치 한 마리 잡은 거 방생했습니다. 아, 물이 별로 안 내려가네요. 오늘 낮에 좀 잡았다고 합니다. 좀 잡았다고 하는데, 이야, 고기가 이제 5시 넘어가니까 잘 안 옵니다. 5시, 5시 반 되니까 고기가 안 옵니다. 낮에 2시부터 4시 그 사이에 피크타임이죠. 그때 오신 분들은 좀 잡았고요. 낮에 오신 분들은 잡아서 갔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치 한 마리하고, 그리고 뭐 황어 몇 마리 잡은 거 방생하고 철수합니다. 아, 좀 뭐 있는 것 같은데, 뭐 튀일 수도 있고, 알 수가 없습니다. 튀일 수도 있습니다. 예, 미역줄거리 튀일 수도 있고. 자, 철수하겠습니다.